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행가 스토리텔러 유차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김연자 선생이 불렀던 아모르 파티, 원래 이 원어는 아모르 파테입니다. 이 노래에 대해서 스토리텔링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는요, 우리 이근우 선생이 작신, 작사의 신이라고 합니다. 스스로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작곡의 신이기도 하죠. 윤일상. 이 두 분이 만들어서 1959년 광주광역시 수피아 여고 출신 김연자, 일본에서도 김연자, 한국에서도 김연자, 이런 정말 빛나는 유행가, 보물 같은 가수죠. 이분의 목청에 걸렸던 노래입니다. 자, 아모르 파티, 철학가라고 썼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2019년, 20년, 21년 트로트 열풍, 유행가 열풍이 불어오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노래는 1921년 희망가로부터 2021년 올해까지 한국 대중가요 100년이라고 합니다. 이 100년의 노래 중에서 처음에는 토색, 1894년 동학 농민혁명 때에 민중응원가였던 새야 새야 파랑새야로부터 해서 1920년대에 토색의 왜색이 좀 겹쳐집니다. 해방 광복과 6.25 전쟁을 거치면서 토색, 왜색, 양색이 합쳐집니다. 이렇게 해서 1956년도에 6.25 전쟁 휴전 3년차에 정부에서 공보처에서 근전가요 부르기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1960년대 사실상 우리나라의 신토색, 그러니까 토색, 왜색, 양색의 또 고유의 우리에게 만들어진 것이 신토색인데요. 이때 나온 장르가 대중가요 유행가의 트로트입니다. 트로트는 사실은 외국에서 불려진 노래의 한 장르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슬픈 가사에 빠른 리듬을 얽어서 대중 서민들의 삶을 대변해주는, 한을 흥으로 풀어주는 그런 노래가 1960년대에 나오죠. 그래서 이 노래가 1970년대로 오면서 권위와 낭만의 충돌 상황이 노래로 산물로 산출되는 겁니다. 이것이 1980년대 서울의 봄을 지나서 1989년 이후로 90년대 되면서 전통가요 부활로, 그러니까 60년대 트로트가 1990년대 다시 한번 부활하게 되죠. 이것이 2000년대 되면서 역사가요가 나옵니다. 장녹수와 황진이 이런 노래들이 대표죠. 그 이후에 이제 철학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2013년에 아모르 파티가 나오고요. 2020년 나훈아 선생은 테스형 소크라테스를 불러들이는 거죠. 이런 노래가 바로 철학 노래입니다. 고사가요 하는 역사가요 뒤에 이어진 것이죠. 자, 이 아모르 파티는 짜라투스트라를 책 속의 주인공으로 해서 1844년부터 1900년까지 살았던 니체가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하였다라고 하는 책에서 짜라투스트라의 철학을 자기의 철학으로 대변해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나왔던 운명에 대지의 삶을 향유하라. 대지라는 것은 현실이죠. 땅을 밟고서 네 발바닥이 밟고서 삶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존중하고 사랑하고 즐기라고 하는 운명에 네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사랑하라고 하는 그것을 노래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짜라투스트라는요, 조로아스트입니다. 나라에 따라 발음에 따라 다르죠. 그래서 조로아스트교, 배화교라고 합니다. 가운데 불을 피워놓고 사람들이 둘러앉아서 불이 일렁거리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수양을 했던, 자기의 마음을 어떤 소망을 기원하고 빌었던 도를 어떻게 닦았다고 할 수도 있겠죠. 종교적인 거니까요. 그런 조로아스트교의 모티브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김연자 선생 계시죠? 짜라투스트라는 신은 죽었다고 했습니다. 루터교 목사의 아들이었어요. 그렇죠. 이 사람은 이분을 망치를 든 철학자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분이 아모르 파티라고 하는 것을 주장을 하면서 남겨놓은 명언이 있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것도 그들의 경우에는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주장만큼 효과적인 위로는 없다. 그러면 상처받고 멍들은 영혼에는 사실상 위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시간이 가는 겁니다. 시간을 흘려보내면서 치유가 되는 거죠. 시간이 치유하는 겁니다. 박완서 선생이 40살쯤에 아들을 잃었어요. 그래서 글을 쓰면서 소설가로 등단을 하게 되죠. 나중에 많은 분들이 박완서 선생님한테 물었습니다. 선생님, 그 슬픔을 어떻게 이겨냈습니까? 하니까 슬픔은 이겨내는 것이 아니고 견디어내는 것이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 아모르 파티에서 이런 박완서 선생까지 제가 불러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사람마다 타고난 운명이 있다는 거예요. 팔자가 있다는 거예요. 손금에 새긴 글자, 풀지 못할 내 운명입니다. 운명, 숙명을 합치면 신명이잖아요. 그런 노래가 바로 아모르 파티입니다. 삶의 이유를 가진 사람은 거의 어떤 방법도 견딜 수 있다. 바로 위에서는 상처받은 영혼은 위로받지 받을 말이 없는데 본인이 그 상처를 견디어 이겨내면은 바로 삶의 과정에서 견딜 수 있다는 메시지를 품은 노래가 아모르 파티입니다. 자, 김연자 선생 아모르 파티를 여러분 한 소절 들려드리고 설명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관내 다 그런 거지. 누구나 금손으로 소설 같은 한 편의 기류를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자, 여러분, 그 누가 모든 것을 잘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것을 이 시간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이 노래를 들으면서 그러한 메시지 영감을 받아서 자신의 삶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모르 파티, 네 운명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1절은 아모르 파티, 2절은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라고 합니다. 3절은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입니다. 거품일 뿐이죠. 여러분의 삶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삶을 사랑하는 것이 아모르 파티입니다. 감사합니다.